반갑습니다. 여기 태국인데요. 진 샷을 시켰거든요. 이번에는 진토닉 말고 샷잔에 담긴 오리지널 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국 진인데요. 이름은 아이언 볼 진이라고 합니다. 샷잔으로 왔는데 사십 도짜리거든요. 시음하는 영상 한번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독특한 게 플레이팅이 데킬라처럼 돼 있어요. 여기 소금 있고 라임 있고, 아무래도 샷잔으로 왔다 보니까 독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준비해 준 것 같습니다. 한번 마셔볼게요. 확실히 사십 도라 높은 도수 증류주에 그 기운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juniper berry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. 많이 넣고 증류를 한 것 같아요. 향도 강한데 맛도 juniper berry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 특이한 게 대부분 진은 타격감이 없는데 이 진은 타격감이 있어요. 데킬라처럼 먹자마자 바로 목젖이 뜨거워지는 그런 타격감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라임이랑 소금을 좀 준비해 준 것 같아요. 일단 느껴지는 거는 juniper berry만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다른 향기 나는 그런 점은 없는 것 같고 juniper berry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안주로 트러플 감자튀김을 시켰어요. 감자튀김도 한번 먹어볼게요. 감자튀김에 트러플 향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. 타격감 있는 태국 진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더 유익한 산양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